이번에도 좀 약간 특이한 제품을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어, 슈퍼 패미콤의 어, 유선 패드인데 어, 기존에 있던 어, 그런 슈퍼 패미콤의 정품 유선 패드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슈퍼 패미콤의 정식 유선 패드입니다. 뭐 익히 알고 있는 세 개, 네 개 되어 있는 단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어, 지극히 일반적인 모양이죠. 근데 요번에 소개드릴 패드는 어, 이것과는 약간 다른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무선 데이, 아, 유선 데이터, 그 전화로 되어 있는 데이터망을 사용할 수 있는 어, 패드인데요. 일단 뭐 인터넷에서 중고가 보이길래 사두기는 했습니다만, 이 패드의 정확한 용도는 super famicom 게임 중에서 경마에 관련된 게임들을 이렇게 원격으로 어, 전화 회선으로 즐길 수 있는 어, 전화번호 다이얼이 달려있는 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패드에 있는 버튼 크기나 여기에 있는 뭐 다른 버튼 자체의 크기가 틀리지는 않은데, 안에 어, 전화 다이얼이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패드 자체의 크기가 길이가 틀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뭐 두께 자체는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봐도 되겠지만 어, 패드의 길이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에 잡히는 느낌도 틀리겠죠. 그리고 이 패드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패드 자체가 어, 통신에 대한 걸 목적으로 만들어진 패드이기 때문에 modem이 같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게임 타이틀이 있지 않으면 이 modem을 사용할 수가 없는 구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해당되는 타이틀을 구해보지 못해서 실기 테스트까지는 해보지 못했고요. 아마도 특정 서버하고만 통신을 하는 형태의 패드라면은 앞으로도 실제 사용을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은 쉽지는 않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super famicom 자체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제 전원 버튼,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이 뒤쪽에 modem 단자, 어댑터 단자가 있는 modem인데요. 이 modem에서 혹시 특이한 점을 발견하셨나요? 예, 뭐 여러분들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modem 자체가 이피 쪽에다가 연결을 하는 modem이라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메가드라이브나 이런 식의 제품들에서 modem을 사용하는 경우는 대부분 어떤 확장 단자나 확장 키트 등을 사용을 해서 연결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건 특이하게도 투피 쪽의 조이패드 단자를 modem의 연결 단자로 사용을 함으로써 어, 기존에 이제 제가 여태까지 봐왔던 어, 레트로 게임기들의 어떤 modem 지원 장치 중에서는 좀 가장 특이한 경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독특한 패드들을 몇 개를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건 이제 그 소개해드린 패드 중에 가장 마지막 작품으로 슈퍼 패미콤에 있는 어, modem 패드와 modem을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